한국 내에는 인천 송도의 유타대학, 조지 메이슨 대학, 켄트 대학, 뉴욕 주립대학 등 4개의 분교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4개의 대학 중에서 뉴욕 주립대학교 송도 캠퍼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국 안에 있는 뉴욕 주립대학교로 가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어서와 대학은 처음이지 진행자 박은하입니다. 오늘 저희 소개할 학교는 한국뉴욕주립대학교입니다. 한국뉴욕주립대학교는요, 본교에서 직접 설립한 학교이고, 그리고 교수진도 본교에서 직접 파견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학을 꿈꾸는 많은 학생들이 이 학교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한국뉴욕주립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고 우리가 궁금한 다양한 점에 대해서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뉴욕주립대학교 부총장님 만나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총장, 네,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뉴욕주의 재정 지원을 받고 있는 공립대학을 SUNY라고 그럽니다. 지금 저희 이 송도에 있는 SUNY 코리아는 뉴욕주에서 제일 유명한 공과대학인데 스토니브룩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뉴욕에 있는 FIT가 들어와 있는데 FIT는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패션 스쿨입니다.
네.
그래서 이 두 캠퍼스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 SUNY 이 한국 뉴욕 주립대학교가 가진 어떤 철학, 교육 철학은 무엇인가요?
We change the world. History makers.
와.
사회를 바꾸고 세계를 바꾸는 그런 인재를 양성을 합니다.
네, 그러면 그 북한 배경을 가진 북한 이탈 주민의 자녀라든지 아니면 실제로 북한에서 태어난 친구들이 이 학교에 지원할 때 어떤 그들이 지닌 강점들이 있을까요?
그 그렇지 않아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탈북한 가정에서 그 학생들, 저희들은 기회 있으면
네. 네. 그렇죠.
그런 장학 그 기회를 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네.
We are ready. 근데 지금
그 39개국에서 학생들을 뽑아올 때 어떤 부분을 그래도 가장 크게 보시나요?
꿈을 봅니다.
꿈. 아, 꿈, 뭐, 네.
네. 꿈 있는 사람만 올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가세요.
네.
꿈을 가지세요.
네, 꿈을 가지겠습니다.
<laughs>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뉴욕주립대학교 입학 홍보처에서 일하고 있는 김혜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순위에 입학하려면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되나요?
이제 저희 한국뉴욕주립대학교 신입학 혹은 편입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국내 대학교에서는 수시 전형이랑 비슷할 수 있고요. 그리고 미국 대학교와 동일한 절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까지 미국 교과 과정을 가진 학생들은 대학 진학 시 절차를 똑같이 밟습니다.
음, 음,
그리고 필수 서류는 말씀드렸듯이 국내에서 준비하는 서류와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등학교 내신 성적표, 그리고 네, 자기소개서, 추천서, 그리고 영어로 모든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인 영어 성적 네 가지가 기본이 되고요.
음, 내신. 음, 음,
그리고 이제 수능 성적 말씀 주셨는데 내신 성적을 보완할 수 있는 가장 공신력 있는 이제 자료가 수능 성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기타 서류로 제출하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아까 공인된 영어 성적은 뭐 토익이나 토플 다양하게 있잖아요.
네, 네,
그 중에서 어떤 걸 보면 한국에 있는 학생들한테 도움이 될까요?
네. 한국에서는 우선은 이제 토익은 받지 않습니다.
네.
토플이 한국에서는 시험 회차도 가장 많고 자료가 많기 때문에 준비하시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음,
필수 서류인 토플 점수 기준으로 봤을 땐 120점 만점에 80점이 최소 점수 기준입니다.
음. 아, 미니멈 80점 맞아요.
네네. 최소한의 이해가 있다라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그러면 이 순위에 들어오고 싶은 친구가 만약에 있다면 어떤 게 도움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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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가장 좋게는 그 학교의 이제 그 분위기를 지원하기 전에 이제 느껴보는 게 제일 좋다고 보고요.
네. 음, 음, 음.
막연한, 그러니까 진학 그 계획을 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공이 4년 동안 본인이 유지를 해야 되는 그러한 가장 중요한 요인임에도 불구하고 정확히 어떤 공부를 하는지도 모른 채로 들어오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지원하기 전부터 학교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웹사이트도 보고 그리고 학교도 방문해 보고 교수님과도 컨택을 해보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지금까지 입학처 김혜정 선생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한국뉴욕주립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를 꿈꾸는 학생이라면 이 학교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이브 NK 박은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와 대학은 처음이지 프로그램은 북한에서 혹은 제3국에서 태어나 자란 탈북 청소년들의 대학 입학 길라잡이의 역할을 하고자 제작되었습니다. 남한의 많은 학생들은 이미 체계화되어 있는 대학 입학 설명회를 통해 대학을 가고 있습니다만 탈북 청소년들에게는 종합적인 안내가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어서와 대학은 처음이지 프로그램을 통해 보다 정확하고 나에게 적합한 대학을 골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NK스튜디오 어서와 대학은 처음이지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